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에서 온 이주민 여성 유연연이라고 합니다. 충, 지금은 충청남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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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또 이거 아니고 까먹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에서 온 이주민 여성 유연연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충청남도 부여군에서 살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에 온 지 십삼 년째예요. 한국어는 다문화 센터에 가서 배우는, 배웠어요. 근데 처음에 중국에 있을 때는 오 개월 동안 배웠지만, 근데 제가 진짜 한국말 잘 배우려고 해서 한국, 진짜 한국 선생님이 찾아주셨어요. 근데 한국 선생님이 저, 저하고 거리가 너무 머니까 제가 그때 하루에 왕복은 세 시간씩 걸어가지고 거기 가서 그 선생님한테 배웠어요. 오 개월 동안 기, 그 초급 제가 다 배웠거든요. 그 이후에 같이 배우는 친구들도 너무 힘들어서 다 빠져나갔어요. 나중에도 한국에 와서 그래도 왔, 와서, 왔을 때는 말하기가 좀 할 수 있지만 듣기가 어려웠어요. 어, 근데 또 제가 애기 나서도 애기 업어가지고 다문화 센터에 가서, 어, 계속 한국어를 배웠죠. 어, 외로움도 있죠. 그리고 만약에 무슨 일이 있을 때 얘기할 사람이 없으니까 또 누구한테 도움을 받으려고 해서도 그거는 좀 어려워요. 그리고 만약에 내 옆에 가족들이, 시집 가족들이 이해 안 해주시면 힘들죠. 어, 그런 힘든 일이 있고, 또 음식에 대한 이제는 어려운 거 없지만 처음에 왔을 때 사실은 저는 한국 음식 좋아했어요. 좋아했는데 어, 한국에 와서 근데 중국 음식이랑 다른 거는 중국 음식은 기름 많이 쓰니까 한국 음식은 거의 기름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으니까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한 달, 두 달 동안 그냥 다 먹었는데 맛있지만 힘이 빠졌어요. 걸어갈 때도 힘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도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러워가지고 토했어요. 그때 머리가 진짜 드라마에서 찍는 것처럼 지붕에서 핑핑 돌리는 것처럼 그런 그 정도는 어지러웠어요. 근데 토했는데 집에서는 이틀 동안 누웠어요. 누우다가 그 이후로부터 진짜 의외로 어지럽지 않고 힘이 빠지지 않았어요. 그 이후로 조금 잘 되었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음식은 고추잎 김치 그리고 청국장. 저는 처음에 중국에 있는 한국 식당에 갔을 때 처음 먹는, 먹던 음식은 바로 청국장이에요. 근데 먹어봤다, 먹어봤더니 진짜 맛있어요. 제 입에 너무 잘 맞았어요. 그 이후에 갈 때마다 그것만 시켰어요. 근데 오히려 한국에 와서 청국장을 많이 안 끓여 먹었어요. 그냥 김치찌개. 어, 며칠 전도 저도 한번 좀 우리 신랑이 청국장을 끓여줬는데 너무 맛있어요. 그때 그 맛이 나네요.
저는 학교에서 방과 후 중국어도 하고 있고 그리고 판판 화장품도 하고 있어요. 어, 기억 많이 남는 건 많죠. 저 학교에서 다니면서 진짜 애들이 저는 성격이 좀, 좀 부드럽나 봐요. 특히 여자 학생들이 저를 많이 좋아해요. 남자 학생들은 자주 까불고 뭐 말 안 트잖아요. 근데 제가 그때는 어디 속성 초등학교 다녔는데 일 년 동안 다녔어요. 역, 그 중에서 한 명 여자 학생이 저를 너무 좋아했어요. 그때 제가 그만뒀을 때 학교에서 거기 지원금 때문에 일 년밖에 거기서 못하, 그 못하니까 제가 마지막 수업을 끝나가지고 갈 때 그 여학생이 저 쫓아와가지고 우, 울으면서 저한테 편지를 줬어요. 선생님 가지 마세요. 저를 잊어버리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 다음에 집에 와서 제가 그 편지를 봤어요. 아, 선생님이 왜 이렇게 착해요? 왜 아이들이 이렇게 시끄러워도 이렇게는 뭐 까불어도 선생님 왜 화나지 않아요? 제가 이런 착한 선생님을 너무 사랑해요. 이런 말 듣고 진짜 너무 감동했어요. 지금은 또 제가 그 편지를 보관하고 있어요. 있죠. 근데 중국 친구보다 오히려 제가 한국 언니, 한국 언니와 더 친해요. 되게 우리 사무실 이사님처럼 우리 같이 사무실에서도 음식도 같이 하고 저는 중국 음식도 자주 해요. 뭐 빵 종류, 뭐 만두 종류 많이 해요. 그리고 또 새 음식을 개발해서 새 요리를 개발해서 한국 조리법하고 중국 조리법이 합쳐서 이런 이렇게는 음식들도 만들어 봤어요. 네, 저 웃는 거 좋아해요. 뭐 말보다는 먼저 표정이 우, 우, 웃음부터 나와요. 그리고 또 뭐 드라마 보면 불쌍한 일이 있으면 또 잘 울어요. <laughs> 진짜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또 어, 한국에 요즘에 그 저녁에 그 건강 체조 가는 거 있잖아요. 그 공원에서 이렇게 하는 거. 근데 참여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사실은 중국에서 광장에서 무용을 하는 거는 상당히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저도 그런 거 배워가지고 그 언니들 데리고 거기서 같이 운동을 하거나 그런 것도 재미잖아요. 밥 먹고 소화시키러 운동을 하기로 하는 것도 좋고 또 한국에서 그냥 그냥 생활 속에 작은 이야기들을 동영상 찍어가지고 거기 인터넷 중국 인터넷에 올려가지고 중국 친구들한테 그냥 한국 생활을 좀, 좀 알려주기도 하고 싶고 음, 언니들, 동생들 아니면 친구들 데리고 같이 노는 거 좋아해요. 왜냐하면 삶이가 좀 만약에 뭐가 안 찾으면은 재미없잖아요. 그냥 돈만 벌고 사니까 그래도 우리는 이 몇십 년 동안에서 어떻게 재미있게 살 수 있게 또 기분 좋게 행복하게 그거 사는 것도 중요하죠. 지금은 제가 보면 많은 사람들은 다들 그냥 삶이, 삶 때문에 너무 힘들고 있는데, 그리고 또 부정적인 부분도 많아요. 그래서 저는 제 긍정적인, 긍정적인 부분을 좀 옆에 친구들한테 좀 영향을 주려고 하고요. 그래야 제 주변 사람도 다 행복해야 저도 행복해요. 저는 사는 공간이 더 행복해질 수 있죠. 저는 할머니 때까지 좀 더 이렇게 재미있게 살고 싶고 멋지게 살고 싶고 또 멋진 옷을 입고 싶어요. 나의 한지가 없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입고 싶은 거는 다 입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개성, 개성을 살려야 재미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남에게 보여줄 때, 예를 들어서 무용을 춤출 때, 요리를 할 때, 또 나의 재능을 남에게 보여줄 때는 어, 조금 기분이 좋죠. 아, 제가 한국에 와서 여기 다문화 센터에 다녔는데 거기서 축제 있을 때마다 다문화들도 춤 추잖아요. 근데 의외로 뭐 베트남, 캄보디아, 그리고 필리핀 거기 여자들만 춤 췄어요. 근데 중국 여기서 있는 중국 이주민 여성들이 많은데 춤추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좀 자존심 상해가지고 몇몇 모여가지고 중국 무용을 춤추기 시작했죠. 우리는 유튜브에서 동영상 보면서 같이 연습을 하고 춤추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동작이 너무 어려우거나 이쁘지 않으면 우리도 바꿀 수도 있어요. 겉모습이 그렇게 볼 수 있지만 사실은 아니에요. 저는 좀 여, 여성은 돌입해야 할 때는 돌입해야 하고, 근데 의지해야 할 때 의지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제 신랑이 앞에서는 그러지 않겠죠. 대상에 따라서. 여기 와서 제가 보는 거 한국 언니들 자고 얼굴이 좀 어두운 언니도 있어요. 잘 웃지 않는 언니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언니 보면 제가 항상 거기 웃으면서 인사하죠. 언니 안녕하세요. 만약에 안 웃으면은 제가 언니, 언니 카카오톡 사진 보면 나 신랑이랑 같이 있을 때 웃는 모습 진짜 이쁘다. 웃을 때는 꽃처럼 피었어요. 그럼 언니는 많이 웃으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나중에 그 언니가 저 볼 때마다 잘 웃었어요. 그래서 그때 보고 아, 나 진짜 사람이 이 말하는 거 힘이 이렇게 셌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 분이 많죠. 제일 제일 거기 영향을 많이 받는 분이 우리 부모님이시죠. 제가 당당하게 사는 거는 부모님한테 저한테 가정교육을 이렇게 시켰어요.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해야 하는데, 근데 어, 내 개성이 가지고 있지만 무례하지 않게 당당하게 사는 거는 제일 최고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도 진짜 이제는 부모님을 많이 감사, 많이 고맙죠. 어, 저 이렇게는 자신 있게. 사실은 가정의 배, 거기 바탕이 없으면 이렇게 아마 자신 못하게 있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부모님이 그렇게 교육을 시켰었으니까 걱정 없이, 거기 부정함 없이 키워주셔서 그래서 제가 너무 감사하죠. 또 옆에 분이 제가 진짜 우수한 언니, 오빠들 많이 많았죠. 그분들이 그냥 꾸준히 열심히 꿈을 향해 계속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 저도 많이 배우게, 배우게 되죠. 어, 특히 이 이성 여주, 아, 이주명 여성한테 하, 얘기하고 싶은 거는 과거에 살지 말고 우리 이미 한국에 왔으니까, 그리고 또 미래에 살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지금 현재 잘 살아야 돼요. 어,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꿈이 있으면 그러면 완성하러 가야 하고, 내가 뭐든지는 내 자신으로 우선 나를 사랑해야 하고 나를 존중해야 하고 나 자신을 환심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내가 행복하면 내 주변 사람들, 내 가족들 더 행복해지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